오늘 아침은 고린도전서 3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읽으시고 묵상하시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고린도전서 3장 1절에서 9절 말씀. 사도 바울은 이미 거듭나서 그리스도인이 되었지만 서로 시기하는 마음으로 분쟁이 일어나 아직 육신에 속한 사람, 곧 성장하지 못한 영적인 어린아이와 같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도록 권고합니다. 심는 일과 물을 주는 일로 비유하여 베드로와 바울과 아볼로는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종으로 부르심을 받아 서로 협력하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며 오직 하나님만이 복음 사역의 주체이심을 가르침으로 교회가 서로 연합하라고 강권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절 말씀. 형제들아, 내가 영적인 사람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사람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사람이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사람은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사람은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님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사람이나 물 주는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사람과 물 주는 사람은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아버지께 기도드리십니다. 교회를 하나 되게 하시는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이미 거듭나서 그리스도인이 되었지만 서로 시기하는 마음으로 분쟁이 일어나 아직 육신에 속한 사람, 곧 성장하지 못한 영적인 어린아이와 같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도록 권고하는 말씀을 묵상하며 구하오니, 우리 교회 성도들과 우리 자녀들이 각자 자신 안에 육신에 속한 본성들을 정직하게 바라보며 성령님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도록 도와주옵소서. 베드로와 바울과 아볼로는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종으로 부르심을 받아 서로 협력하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며 오직 하나님만이 복음의 사역의 주체이심을 가르침으로 교회가 서로 연합하라고 강권하는 말씀처럼 우리 교회 성도들과 우리 자녀들과 한국교회 그리스도인들과 교회 리더들 각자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종들임을 기억하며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교회를 섬기고 사랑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대신하여 속죄제물과 화목제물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성령님을 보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